반갑습니다, 학생들. 이정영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 기말고사를 대비하여 다대고 한국사 학습지 십 번부터 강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습지의 내용과는 별개로 제가 수업 시간에 추가적으로 설명했던 정형노트 강좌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들 활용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기말고사, 더 나아가 수능에서 좋은 결과 반드시 얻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중간고사 구 번 학습지까지 우리는 고구려, 백제, 신라의 세 나라가 서로 싸우는 삼국시대를 배웠습니다. 어, 삼국시대의 정치적인 흐름을 그동안 배웠다면 십 번 학습지에서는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시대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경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금제도입니다. 어, 역사시대에서 우리는, 어, 세 종류의 세금을 배우게 될 텐데요. 어, 각각 전세, 공납, 역이라고 합니다. 전세는 토지에다가 매기는 토지세로서 토지를 보유한 양에 따라서 곡물 혹은 포를 징수하였습니다. 공납은 특정 지역에서 많이 나는 특산물을 거둬들이는 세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역은, 어, 남자들에게 노동력을 징발하는 제도를 의미하였는데요. 특히 삼국시대까지는 십오 세 이상의 남자에게 역을 징수하였습니다. 이 역은 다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어, 군대를 가야 하는 군역, 그리고 공사가 일어나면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해야 하는 요역으로 구분됩니다. 세 가지 종류의 세금을 반드시 기억해두고 이 세 가지 종류의 세금이 우리가 앞으로 한국사 내용 계속 배울 부분에서 특히 경제 부분에서 자주 나올 테니까 숙지해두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어, 삼국시대의 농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국의 나라들은, 어, 생산력, 더 많은 식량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로 우선 철로 된 농기구를 사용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경, 소로 농사짓는 것을 장려하였는데요. 특히 신라의 지증왕이 우경을 장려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을 저축, 저, 물을 저장하는 저수지를 만들어서 가뭄에도 대비하는 정책을 실시하였습니다. 동시에 삼국의 여러 나라들은 백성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한 정책을 실시하였습니다. 어, 보통 흉년의 곡식을 배급하는 정책을 실시하였는데요. 대표적인 백성들의 생활 안정, 안정정책으로는 고구려의 고국천왕이 실시하였던 진대법이 있습니다. 진대법은 곡식이 떨어지는 봄에 백성들에게 빌려주면, 곡식이 떨어지는 봄에 백성들에게 곡식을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추수가 끝난 가을에 약간의 이자를 받아서 되갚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이 진대법을 실시함으로써 고구려는, 고구려 국가는 백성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고 백성이 몰락하지 않게 함으로써 나라의, 어, 기틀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신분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사회 신분제도는 크게 세 개의 계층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그 계층은 각각 귀족, 평민, 노비로 구분짓습니다. 귀족은 지배하는 세력으로서 여러 가지 특별한 권리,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는, 신라의 귀족들은 각각 귀족들의 회의를 진행하였는데요. 고구려의 제가회의, 백제의 정사암회의, 그리고 신라의 화백회의가 각각 그것입니다. 어, 중간계층인 평민은 각종 세금, 조금 전에 말했던 전세, 공납역 등을 말하는데 이런 세금을 내는 계층이었고, 마지막 가장 최하층 천민 혹은 노비라고 부릅니다. 보통 전쟁포로 출신이 많고요. 혹은 빚을 갚지 못하여 스스로 몸을 팔고 노비가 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고구려, 백제, 신라의 사회 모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고구려입니다. 고구려는 북쪽 압록강 유역에 건국된 나라입니다. 압록강 유역의 특징은 산이 많고 평지가 부족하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고구려는 농사를 짓기가 쉽지 않았고 그 결과 식량이 부족하였습니다. 부족한 식량을 보충하기 위해서 고구려는 주변 국가를 약탈하기도 하였는데요. 이때 약탈한 약탈품들을 보관하는 창고 부경이 등장합니다. 식량이 부족한 고구려는 끊임없이 주변 국가를 약탈했고 이는 곧 정, 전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고구려는 나라가 세워진 초창기부터 많은 전쟁을 거쳐왔고 이 과정에서 주변 국가에 대한 대외 정복이 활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전쟁을 거듭하는 고구려였기에 더욱더 엄격한 형벌 제도가 필요하였습니다. 대표적인 고구려의 엄격한 형벌 제도로는 일책 십이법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부여의 일책 십이법, 한 가지 죄를 지으면 열두 배로 배상하는 제도인데요. 이 일책 십이법은 고구려에도 그대로 나타나고는 합니다. 다음 백제의 사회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백제는 일찍부터 중국과 교류하면서 문화를 수용하였습니다. 사 세기 근초고왕 전성기 때에 백제는 중국과의 교류를 본격적으로 시작했고 육 세기 무령왕 때는 중국 남조의 양나라와 교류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중국 양나라와 교류하는 과정에서 백제는 벽돌로 무덤을 만드는 방식을 들여 배워왔고 무령왕이 사망한 이후에 무령왕의 무덤을 벽돌로 만들어, 만들어 주었습니다. 무령왕의 무덤이라고 하여서 이를 무령왕릉이라고 하는데요. 무령왕릉은 벽돌로 만들어진 벽돌 무덤이다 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다음 신라의 사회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신라는 귀족들의 회의, 어, 화백회의가 있었는데요. 이 화백회의의 대표를 상대등이라고 부릅니다. 신라 법흥왕 때 설치된 이 상대등이라는 대표 직책 꼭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앞으로 통일신라의 내용을 여러분이 저와 함께 살펴본다면 상대등의 이름을 자주 듣게 될 것이니까요.
신라는 진흥왕 때 만들어진 청소년 집단 화랑도가 있습니다. 이 화랑도들은 어, 청소년들을 모아서 어릴 때부터 꾸준히 무예, 무예단련, 신체단련 등을 실시했던 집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화랑도들이 지켜야 할 규칙을 다섯 가지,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다섯 가지의 화랑도가 지켜야 하는 규칙을 세속오계라고 합니다. 원광법사가 지은 이 세속오계를 통해서 화랑도들은 나라에 충성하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라가 국가적으로 화랑도를 육성했던 이유에는 계층 간의 대립과 갈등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었습니다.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던 신라에서 화랑도는 그래도 무술이라는 능력을 바탕으로 하층 계급이 진출할 수 있는 수단이었기 때문입니다. 화랑도를 운영함으로써 신라는 계층 간의 대립과 갈등을 완화하는 효과를 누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신라만의 독특한 신분제도 한 가지를 알아두어야 합니다. 신라 지배층들을 대상으로 한 폐쇄적 신분제, 어, 절대 어, 특별한 사정이 아니면은 신분을 벗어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네, 신라 지배층들을 대상으로 한 폐쇄적 신분제를 우리는 골품제라고 부릅니다. 골품제의 구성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위에 진골, 다음, 아, 죄송합니다. 가장 위에 성골, 진골, 육, 오, 사, 삼, 이, 일 두품으로 각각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신라가 삼국 통일을 할 때쯤 해서는 성골이 완전히 소멸해버립니다. 그리고 일 두품부터 삼 두품까지는 평민을 취-, 평민 취급을 하게 되면서 통일신라기에는 진골, 육 두품, 오 두품, 사 두품 이렇게 네 가지 계층의 지배층이 남게 됩니다. 자, 여러분은 이 그래프에서 골품제의 모습을 해석하는 방법을 배워둬야 합니다. 우선 가장 높은 계층의 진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골은 최고 관직인 일 등급 이벌찬부터 십칠 등급 조위까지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관등, 아, 각각의 관직에 얼마나 진출하느냐에 따라서 있는 공복의 색깔이 구별됩니다. 예를 들어서 진골귀족 김모모 씨가 이 등급 이찬이 되었다고 하면은 자색깔의 옷을 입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내용을 바탕으로 하나 질문을 해볼게요. 육두품이 오를 수 있는 최고의 관직은 어디까지일까요? 네, 바로 육 등급 아찬입니다. 그렇다면, 어, 신라 육두품 출신은 평생 자색의 옷을 입을 기회가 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신라 육두품 출신들은 아무리 자신의 능력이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절대 육 등급 아찬보다 높은 관직에 진출하는 것은 불가능하였습니다. 오두품은 최대 십 등급 대남아, 사두품은 최대 십이 등급 대사까지 진출할 수가 있었죠. 이렇게, 어, 출신 신분에 따라서, 어, 관직의 진출 정도가 정해져 있는 엄격한 신분제도, 골품제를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하나 더 질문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골품제도 아래에서 어, 가장 불평불만이 많은 계층을 하나 꼽는다면 과연 어떤 계층이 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육두품입니다. 육두품은 진골에 비해서는 어, 출생 신분이 한 단계 낮습니다. 하지만 한 단계의 신분 차이에도 불구하고 진출할 수 있는 관직의 등급은 무려 다섯 등급이나 차이가 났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육두품은 진골귀족과 사이가 좋지 않았고, 어, 서로 간에, 어, 육두품은 진골귀족과의 사이가 상대적으로 좋지 않았습니다. 다음 질문해 보겠습니다. 진골귀족이 청색 옷을 입는 경우도 있을까요? 십 등급 대남아, 십일 등급 남아. 네, 할 수 있습니다. 진골귀족이 아래 관직부터 진급을 시작하는 과정에서 십일 등급 남아 혹은 십 등급 대남아를, 어, 역임하는 경우가 있겠지요. 이럴 때는 진골도 청색의 옷을 입는 경우가 충분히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삼국의 불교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에서 전래된 불교. 자, 고구려, 백제, 신라가 각각 불교를 수용한, 수용했을 당시의 임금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고구려는 소수림왕 때, 백제는 침류왕 때, 신라는 법흥왕 때 불교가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고구려와 백제는 소수림왕, 침류왕 때 불교가 수용되었지만은 신라는 법흥왕 때 돼서야 불교가 인정되었다라는 점을 알아두기 바랍니다. 법흥왕 때 신라가 공식적으로 인정되는 과정에서 어, 스스로 어, 자진하여 목숨을 바쳤던 이차견이라는 사람의, 이차돈이라는 사람의 이름도 꼭 기억해두기 바랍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이차돈은 불교를 공식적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스스로 죽음을 택하면서 내가 죽게 되면 어, 나의 목에서 하얀 피가 솟을, 솟아오를 것이고 하늘에는 꽃비가 내리고 땅에서는 지진이 일어날 것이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차돈의 목을 베자 하늘에서 꽃비가, 몸에서는 흰피가, 땅에서는 지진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에 놀란 귀족들이 불교의 공인을 인정하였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전해지는 이야기를 기록한 이차돈 순교비의 모습도 알아두기 바랍니다. 이차돈 순교비에 새겨진 모습을 자세히 보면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차돈의 흰피, 꽃비, 지진이 나타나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고구려, 백제, 신라의 대표적인 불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불상을 하나씩 살펴볼 건데 어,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 문화유산의 이름을 암기하는 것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문화유산의 이름을 하나씩 하나씩 풀이하면서 여러분의 암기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고구려의 불상인 연가 칠 년명 금동여래 입상입니다. 연가 칠 년이라고 하는 중국의 연호 시대에 만들어진 불상입니다. 이 불상이 만들어진 재료는 금동이며 만들어진 부처의 종류는 여래 부처입니다. 그리고 불상의 모양을 자세히 보면 서 있습니다. 서 있는 상이라고 하여서 입상이라고 하죠. 이러한 이름의 뜻을 합쳐서 연가 칠 년명 금동 여래 입상이라는 불상의 이름이 탄생한 것입니다. 고구려의 대표적인 불상 사진과 함께 연결해서 암기하기 바랍니다. 다음 백제의 대표적인 불상입니다. 백제의 미소라는 별명이 붙기도 한 이 불상의 이름은 서산 마애 삼존불입니다. 서산이라는 지역에 있는 불상인데요. 자, 마애는 바위 위에 새기었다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 불상을 서산에 가서 보면 절벽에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모습이 한 명, 두 명, 세 명, 세 명이 있습니다. 세 명의 부처 삼존불 합쳐서 서산 마애 삼존불이라는 백제의 불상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사진과 이름을 꼭 연결해 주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 어떤 나라의 것인지는 알 수 없으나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 금동미륵보살 반가사유상입니다. 자, 이름의 뜻을 풀이해보면 우선 만들어진 재료가 금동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부처님의 종류는 미륵보살님을, 그리고 부처님의 자세를 자세히 살펴보면 한쪽 다리를 무릎 위에 올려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불교에서 수행하는 과정에서 양다리를 양, 아, 양반다리를 한 자세를 가부좌 자세라고 하고, 한쪽 다리만을 어, 다른 쪽 무릎 위에 올린 것을 반가부좌 자세라고 합니다. 지금 나타나 있는 불상은 반가부좌 자세를 취하고 있고요. 어, 손에, 어, 손을 턱에 괴고 있습니다. 어, 생각하다 라는 뜻의 한자말로는 사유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처님의 자세와 재료, 어, 모습을 합쳐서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삼국시대의 대표적인 불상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삼국시대 여러 탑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백제의 탑 두 가지와 신라의 탑 한 가지를 알아볼 텐데요. 백제의 대표적인 탑 첫 번째, 부여 정림사지 오 층 석탑, 그리고 익산 미륵사지 석탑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익산 미륵사지 석탑의 가장 오래된 사진은 천구백십오 년 일제강점기 때 촬영된 이 사진입니다. 하지만 천구백십오 년 이 사진이 촬영될 때 미륵사지 석탑은 그 훼손이 아주 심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 시절 당시, 어, 일제는 미륵사지 석탑을 보수한다는 명목하에 시멘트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파손된 부분은 이렇게 콘크리트, 시멘트로 고치게 되는데요. 사실 보기 좋은, 어, 올바른 복원의 모습이라고 보기는 힘들지요. 그래서 이천 년대 들어서 미륵사지 석탑을 복원하려는 노력이 진행이 되었고, 이천십구 년 사월, 어, 오른쪽의 사진과 같이 미륵사지 석탑이 복원 완료되었습니다. 자, 미륵사지 석탑의 어, 이야기 잘 알아두기 바랍니다. 신라의 황룡사 구층목탑의 모형입니다. 어, 황룡사 구층목탑은 고려 시절 원나라의 침략, 몽골의 침략을 받으면서 불타 없어지고 지금은 그 예상 모형만 남아있는 상황이고 현재 복원공사가 진행 중이니, 어, 진행 중입니다. 잘 알아두기 바랍니다. 다음은 삼국시대의 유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어, 고구려, 백제, 신라의 유학 교육을 알아볼 텐데요. 고구려는 소수림왕 때 어, 고구려의 중앙에 태학이라는 학교를, 그리고 지방에는 경당이라는 학교를 설치하였습니다. 백제의 경우는 유교의 다섯 가지 경전, 오경을, 어, 잘 아는 학자들을, 박사들을 지방에 파견하였다고 합니다. 이 박사들을 오경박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신라의 유교 교육과 관련하여서는 임신서기석, 임신서기석이라는 돌이 남아 있습니다. 자, 임신년에 서명하고 기록한 돌이라는 뜻의 임신서기석은 여러 화랑들이 나라에 대한 충성과 유교 공부에 대한 다짐을 새겨넣은 대표적인 문화유산입니다. 사진과 이름 잘 알아두기 바랍니다. 다음은 고구려, 백제, 신라의 여러 역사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고구려의 대표적인 역사책은 영양왕 시절 이문집이 지은 신집이라는 책, 백제의 경우 근초고왕 때 고흥이 지은 서기라는 책을, 신라의 경우 진흥왕 때 거칠부가 지었던 국사라는 책을 각각 알아두기 바랍니다.
다음은 도교 유물입니다. 어, 고구려의 대표적인 도교 유물로는 고구려의 고분벽화, 무덤 벽화에 새겨져 있는 사신도, 네 마리 신들의 그림이 있습니다. 다 네 마리 신들의 그림은 다음과 같습니다. 청룡, 주작, 백호, 현무가 있는데요. 도교에서 믿는 네 가지 신들을 나타낸 것입니다. 백제의 대표적인 도교 유물로는 금동대향로, 금동으로 만든 큰 향로가 있는데요. 금동대향로의 사진 어, 가장 가운데 위쪽을 보면 주작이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도교에서 믿는 상상 속의 동물 주작이 새겨져 있어서 금동대향로도 도교와 관련된 유물이라고 취급하고는 합니다. 다음은 삼국시대의 과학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국시대의 과학기술을 정리한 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고구려의 고분벽화에 새겨진 별자리 그림입니다. 두 번째, 백제 때 만들어진 대표적인 유물 두 가지, 칠지도, 어, 근초고왕이 일본에 하사했던 어, 칠지도, 그리고 백제의 과학기술, 공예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금동대향로. 네, 금동대향로의 내부 모습입니다. 금동대향로 내부에 다음과 같이 향을 피우면 외부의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서로 순환하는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라 과학기술의 대표적인 유물, 별자리를 관측했던 첨성대도 잘 알아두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 삼국시대의 유, 무덤 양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어, 우리 전통 돌로 만든 무덤의 종류 세 가지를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 돌무지 무덤이 있습니다. 그림은 돌무지 무덤의 구조도를 나타낸 것인데요. 돌무지라는 단어의 뜻은 많은 돌이 깔려있는 땅이라고 합니다. 돌무지 무덤은 수많은 돌들을 피라미드 모양처럼 쌓아서 만든 무덤을 말하는 것인데요. 대표적인 무덤으로는 고구려의 장군총, 그리고 백제의 석촌동 고분이 있습니다. 특히 백제 석촌동 고분은 백제가 건국된 지 얼마 안 된 초창기 때 만들어진 무덤으로서 두 나라의 돌무지 무덤이 공통적으로 나타난, 나타난다는 점에서 학자들은 고구려와 백제가 서로 같은 계통이라는 대표적인 증거물로 보고는 합니다. 다음 우리의 전통 어, 돌로 만든 무덤 양식 두 번째, 어, 돌무지 덧널 무덤입니다. 돌무지 덧널 무덤은 신라에서만 나타나는 독특한 양식입니다.
무덤의 가운데를 보면 시체를 보관하는 나무널과 나무널을 보관하는 나무 덧널, 어, 방이 있습니다. 자그마한 방이 있고요. 어, 이 나무 덧널 안에 여러 가지 부장품, 껴묻거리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 덧널 근처에 돌을 한가득 쌓고 위에 흙을 덮은 무덤의 양식입니다. 이 돌무지 덧널 무덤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껴묻거리가 나무 덧널 안에 보관이 되어 있고 어, 모든 흙과 돌을 다 퍼내기 전에는 이 나무 덧널을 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무덤의 양식들에 비해서 껴묻거리가 상대적으로 잘 보관이 되어 있다는 점을 어, 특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신라의 대표적인 돌무지 덧널 무덤으로는 천마총이 있고요. 이 천마총, 이 무덤의 이름이 천마총이라고 붙은 것은 천마도라고 불리우는 어, 그림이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고구려와 백제는 초창기에 돌무지 무덤, 신라는 초창기에 돌무지 덧널 무덤이 각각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은 고구려, 백제, 신라 모두 후기로 갈수록 공통적으로 한 가지 무덤 양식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돌로 만든 무덤의 세 번째, 바로 굴식 돌방 무덤입니다. 이름 그대로 굴을 파고 돌로 된 방을 만든 무덤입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 모두 후기로 갈수록 굴식 돌방 무덤이 나타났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고구려, 신라와는 다른 백제만의 독특한 무덤 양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벽돌 무덤입니다. 어, 조금 전에 얘기했던 부분에서 얘기, 이 얘기를 했습니다. 백제는, 시, 어, 백제는 중국 남조의 양나라와 적극적인 교류를 하였다라는 점 말이죠. 양나라와 교류하는 과정에서 백제는 벽돌로 무덤 만드는 방법을 배워왔고, 실제로 무령왕, 무령왕이 육 세기에 사망하였을 때 벽돌 무덤을 만들어 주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의 문화 전파, 문화 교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 교류는 크게 두 지역과의 모습을 알아볼 텐데요. 우선 첫 번째, 서역입니다. 오늘날의 중앙아시아 혹은 중동, 아라비아 지역을 서역이라고 하는데요. 고구려와 신라가 서역과 각각 교류한 모습은, 어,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고구려는 우즈베키스탄 아프라시아브라는 궁전의 벽화에 고구려 사신이 나타나 있습니다. 왼쪽이 아프라시아브 궁전 벽화의 원 그림이고요. 오른쪽은 복원한 그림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자세히 보면 끝에 두 사람의 머리에 깃털이 꽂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깃털은 고구려의 독특한 모자 형식인 조관입니다. 이 그림을 통해서 오늘날의 학자들은 고구려가 서역과 교역하였다라는 점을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라가 서역과 교류한 흔적입니다. 어, 신라 경주에는 유리로 만든 그릇이 발견되는데요. 당시 신라는 어, 한반도에서는 유리를 만드는 기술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릇은 과연 어디에서 전파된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중앙아시아 혹은 아라비아에서 수입한, 어, 아라비아에서 동쪽으로, 어, 무역, 무, 동쪽으로 전달된 유리병이 네, 경주까지 전달되었고 오늘날의 유물로 남아있다는 점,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네, 신라가 서역과 교류한 대표적인 문화유산 유리병 알아두기 바랍니다. 다음 삼국과 일본 사이에 진행되었던 여러 가지 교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과 일본, 아, 삼국과 일본 사이에 진행되었던 교류 내용을 이제 요약 정리한 그림 잘 살펴보시고 하나씩 하나씩 표로 정리해 볼 텐데요. 우선 첫 번째, 고구려입니다. 고구려는 담징이라는 승려가 종이, 먹의 제조 방법을 일본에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구려 승려였던 혜자는 어, 일본 쇼토쿠 태자의 스승이었고요. 어, 고구려에서 만들어진 수산리 고분벽화와 일본에서 발견된 다카마스 고분벽화의 어, 그림 구조도가, 어, 구조, 어, 모습이 비슷하다고 합니다. 어, 두 일본과 일본 다카마스 고분벽화와 고구려 수산리 고분벽화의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는 아, 고구려가 일본의 문화교류를 실시했구나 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백제와 일본 사이의 문화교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어, 백제의 사람이었던 아직기는 일본 외의 태자에게 한자 교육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리사치게라고 하는 승려는 일본의 불상과 불경을 전달해 주었고, 어, 백제 사 세기 근초고왕은 어, 칠지도를 일본에 선물로 주었다고 합니다. 다음 신라는 일본의 배 만드는 기술인 조선술, 그리고 제방 만드는 기술인 축제술을 각각 전수해 주었고, 가야는 일본의 도자기, 토기 만드는 기술을 전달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가야의 토기 영향을 받아서 일본에서 만들어진 토기를 스에키 토기라고 하고, 그 모습은 지금 보는 바와 같습니다. 네, 사진, 사진에 있는 가야 토기와 스에키 토기의 모습도 잘, 어, 구별해서 어, 알아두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국시대에 만들어졌던 금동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 있습니다. 일본에는 고류사라고 하는 절에 목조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 있는데요. 나무로 만든, 어, 미륵보살님이 반가부좌 자세를 취하고 있는 생각하는 모습의 상입니다.
우리나라의 불상과 일본의 불상이 만들어진 재료만 다를 뿐 그 모습이 상당히 유사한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화유산의 두 가지 문화유산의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는 삼국과 일본 사이의 문화 교류가 진행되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시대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경제, 사회, 문화 부분의 경우는 정치 부분과는 달리 암기해야 되는 부분이 많이 들어갑니다. 정치 부분의 경우에는 이야기의 흐름을, 만-, 흐름을 만들어서 암기를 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경제, 사회, 문화 부분은 상대적으로 조금 힘든 것이 사실이죠. 하지만 또 아이러니하게도 역설적이게도, 역설적이게도 여러분이 정치 부분에서 내용을 잘 이해해두고 암기해두었다면 경제, 사회, 문화에서 겹쳐서 나오는 부분 또한 많습니다. 자, 이러한 점들 잘 참고해서 열심히 공부하여서 좋은 결과 얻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